오, 짠! 예란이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이렇게 말해. 어색해. 오늘은 추석 연휴인데요. 우리 오랜만에 신나게 노래 들으면서 출발해봅시다. Let's get it! Yeah!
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난 비록 가진 건 하나 없지만 행복을 줄 거야. 오직 너 하나면 충분해.
이문세 아저씨랑 듀엣하는 거야.
담배 연기로 흰 구름 말이 없이 흐르고 푸르름 변함이 없구나.
도착! Let's go! 끼리! 자, 도착했고요. 저는 여기서 지금 4시니까 한 5시 반 정도까지 1시간 반 정도만 짬낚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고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. 일단 웨이더를 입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하던 곳보다 훨씬 얕은 곳에서 깊은 곳 쪽으로 던져봅니다. 이쪽으로 던져봅니다. 그렇게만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! 개잘 던졌어. 그렇지. 이 풀과 저 풀 사이에서 지금 낚시를 하는 중이에요. 이쪽에서 <clears throat> 저 풀 쪽으로 던져도 물 것 같아. 자, 이런 데도 있지 않겠어?
잡았다. Nice! Nice! 뭐야, 뭐야! 잡았어요, 잡았어요! Nice, nice! 아하! 야호! 예! 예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에야, 에야. 오호, 와! 오! 예! 안 돼, 안 돼! 안 돼! 허허이, 참. 아이, 참. 아하! 예! <laughs> 잡았다. 잡았다! 아, 너무 웃겨. 텍사스 rig로 지금 저기 보시면 저쪽에 저 숲을 딱 떨어진 조 지점에 탁 떨어뜨렸는데 얘가 뭐가 둑, 두둑, 북북 이렇게 하더니 rod 한 대는 여기 이렇게 꽂고 이렇게 잡았습니다. 예! 사진 찍어야지. 짠, 여러분. 혼자 지금 짬낚 wading, 혼짬 wading 하러 왔는데 짜잔 짜잔 짠! <laughs> 바로 잡아버렸어요. 아, 왠지 꽝 칠 수도 있겠다. 배스도 추석을 세러 가지 않았겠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저는 초고수니까 바로바로 잡아버렸습니다. 아, 딱 한 번만 더 던지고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따가 가족 식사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5시 반까지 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지금 5시 29분, 초점 잡아라. 5시 29분이라서 이제 가야 될 시간이 촉박해서 마지막 last 딱 한 번만 더 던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로 던져야 될까? 나 저 앞쪽에 던져볼까? 오늘 낚시 끝! 차로 돌아갑시다.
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Oh, yeah.
삼촌. 다 와가. 이제 한 10분 내로 도착해. <laughs> 알았어. 빨리 갈게. 응.